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루 동안 바쁘게 지내시느라 마음도 몸도 많이 피곤하실 텐데요. 이제 잠깐 모든 걱정과 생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거나 누워서 들어주세요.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다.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깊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참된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제 잠시 이 말씀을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시겠어요? 마음속으로 조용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내게 평안을 주신다. 하루 동안 쌓였던 모든 긴장과 걱정들을 이 말씀과 함께 천천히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어깨에 쌓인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세요. 마음속 깊이 쌓여있던 답답함과 염려들도 모두 내려놓으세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내게 평안을 주신다. 이제 눈을 살며시 감아보세요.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다시 한번 깊이 들이마시시고 천천히 내쉬어 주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하나님의 평안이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하루의 모든 피로와 스트레스가 몸 밖으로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그 평안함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이제 잠시 고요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조용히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조용히 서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제 모든 걱정은 하나님께 맡겨드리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단잠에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마음 편히 주무세요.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